돌멩이로 탁탁 다져버려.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
왜?
여기다가 손톱에다가 이렇게. 오, 예쁘다. 딱 올라가네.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응.
봉지로 이렇게, 조금 봉지가 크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원래는 실로 묶는 거거든?
응.
근데 엄마는
응. 왜?
테이프가 훨씬 편해. 테이프로 이렇게.
왜?
왜냐고?
응.
훨씬 편하다니까. 편해서.
여기 발고.
바르고, 응?
왜요?
슬이 손이 작아서 엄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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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여기다 이렇게 넣어. 어때? 불편해? 안 불편해?
안 불편해.
안 불편해? 요렇게 하고 2시간 있다 빼볼까 한번?
조금 이따 만나요.
<laughs> 와, 예쁘다. 꽃은 요 안에 들어있어. 여기.
아이고 이뻐.
아이고.